지금부터 알려줄 내용은 여자들이 뻑가는 남자들의 특징이야. 총 네 가지를 알려줄 거야. 바로 시작을 하자. 첫 번째, 적극성을 가진 남자. 적극적으로 들이대라라는 일차원적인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야. 말보단 행동으로 적극성을 보여주는 것을 뜻해. 이런 적이 있었어. 남녀 여섯 명이서 술집에 갔는데 좁은 자리밖에 없는 거야. 이때 A라는 친구가 자리를 붙일 수 있는 테이블 손님들한테 가더라고. 가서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야. 안주 하나 시켜드릴 테니까 자리 좀 바꿔달라고 부탁을 했어. 물론 거절당했어. 어? 결과적으로 거절을 당했는데, 근데 그런 적극적인 모습을 보고 그때부터 뭐야, 같이 있던 여자애들이 그 친구를 바라보는 눈빛이 바뀌는 거야. 그 남자를 다시 보게 되는 거지. 누가 봐도 알파 냄새가 나잖아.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처음에 어렵고 불편할 수 있어. 그럼 술집 종업원이나 사장님한테 아, 저쪽 자리 나면 번거롭겠지만 꼭 옮겨달라고 그렇게 적극적으로 부탁하는 모습만 비춰줘도 여자는 너를 다시 보게 되는 거야. 이처럼 상황을 이용해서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고. 두 번째, 사소한 것에 의미 부여를 할 수 있는 남자. 예를 들어 데이트를 하는 도중에 여자가 너한테 이런 얘기를 해. 나 사실은 몇 일 전에 생일이었어. 이번에 취업했어. 이런 식으로 축하받을 일이 있거나 있을 예정인 거야. 아마 센스 없는 남자라면 축하한다고 말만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끝내겠지. 이미 지났어도 작은 거에 의미 부여를 해서 축하해주면 그건 되게 기억에 남는 행동이고 너가 그 여자한테 점수를 딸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한 거야. 근처 꽃집에 가서 꽃을 한 송이 사오거나 아니면은 꽃 팔러 들어오는 아주머니가 계실 거야. 그때 꽃을 사서 주는 거야. 여자는 이런 거 사지 말라고 하겠지만 그냥 사. 아무 말 없이 그냥 건네줘도 되고 제일 처음 축하해주고 싶었다고 정도로 얘기를 해줘도 된다고. 이때가 너네한테 되게 기회라는 걸 알아야 돼. 이런 작은 행동에 진심을 느끼는 거거든. 화려한 멘트보다 이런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기억에 오래가는 법이야. 세 번째, 남들 앞에서도 당당한 남자. 남자들은 호감선언에 쑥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아. 내가 낸데 하면서 남자답지 못한 거라고 생각하기도 할 거야. 하지만 남들 앞에서 당당하게 호감선언을 할 수 있는 남자가 멋있는 거야. 그만큼 다른 사람 눈치를 덜 본다는 걸 의미하거든. 알파의 특징 중 하나는 남의 눈치를 안 본다는 거지. 주의점은 눈치 없는 행동과 자신감 있는 행동을 구분할 수가 있어야 돼. 여자가 나한테 호감이 나오면 당겨줄 수 있어야 돼. 여자의 호감을 알고도 사람들 눈치 보면서 기다리는 건 하수. 여자의 호감을 읽고 내가 먼저 마음에 든다고 말해주는 건 고수야. 예를 들어 어떤 모임에 처음 나갔어. 어떤 여자랑 눈빛이 자꾸 마주치네?
그럼 호감이란 걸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거야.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. 기다리면 그 여자와 얘기를 할 타이밍이 올 거야. 예를 들어 뒤풀이 장소에 갔다든지 했을 때 어? 왜 이렇게 낯이 익죠? 정도로 말을 걸어줄 수가 있다고. 다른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그 여자가 민망하지 않게 여자를 좀 당겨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거야. 여럿이 있을 땐 옆 사람이 들어도 이상하지 않을 법한 얘기. 하지만 단둘이서만 은밀하게 얘기할 시간이 주어졌을 때 처음에 눈이 자꾸 마주쳐서 아는 분인 줄 알았어요 라고 다시 한번 여자의 호감을 끌어내주는 작업을 통해서 빠르게 남녀 간의 대화로 진행이 가능하다고. 반대로 호감이 안 나오는데 작업을 걸거나 자신감 있는 남자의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당당하게만 호감 선언을 해버리면 눈치 없는 남자가 되는 거야. 주변 사람들 모두 눈살을 찌푸릴 거야. 아, 쟤 왜 저래? 그래서 구분을 잘해야 돼. 사회적 지능이 낮은 모습을 보여주는 건 되게 큰 가치 하락으로 이어지니까 조심해야 된다고. 네 번째, 안정감. 여자가 너네를 만나고 나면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야 돼. 근데 습관적으로 말투가 부정적인 친구들이 있어. 에이, 그건 아니지. 아니, 안 할래. 어떤 느낌이 들어? 어린 동생이 누나한테 투정 부리는 듯한 느낌이라고. 평소에 여자들이 너를 남자로 느끼지 못한다면 이런 습관을 갖고 있진 않은지 잘 생각을 해봐. 꼭 고쳐줘야 되는 언어 습관이야. 오, 축하해. 오, 잘했어, 잘했어. 오구, 오구 이뻐. 오빠가 여동생을 칭찬해 주는 듯한 느낌 전달이라고. 여자들이 오빠를 좋아하는 이유는 나를 지켜줄 것 같고 기댈 수 있을 것 같아서야. 추가적으로 함께 있을 때 즐겁고 좋은 에너지를 얻을 수가 있다면 계속 너를 찾게 될 거야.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. 여자들이 뻑가는 남자 네 가지를 알아봤어.